귀여운 애들이 미리 다 뜯어놔 버렸어요. 뜯는 걸 찍으려고 했는데. 올리브 오일, 올리브에서는 안에는 이렇게 도, 도너츠, 뽀빠이는 쿠키, 브루투스였나? 브루투스는 조그만 빵 같은 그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한 개 들어있더라고요. 요거는 도너츠가 먹고 싶어서 홍차를 마시려다가 커피로 이렇게.
무민머그. 유튜브 노트예요. 유튜브랑 관련된 그런 노트들. 저는 이렇게 일 단위가 아니라 주 단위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이렇게 일 단위로 하면 뭐라 그럴까, 잘 안 지켜지면은 그날 하루 지나가면 뭔가 막 짜증이 <laughs> 돋고기도 해서 주 단위로 하면은 조금 그런 게 덜해서 나의 느긋하고 여유로운 라이프를 위해 주 단위로 이렇게 놀 거, 공부할 거, 운동할 거 다 적어가지고 뭐 내 맘대로 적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쉬는 날이 금전 관련 금전 가계부도 좀 쓰고요. 그렇게 하루를 느긋하게 홈라이프로 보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친구를 만나러 가기로 했고요. 반 이렇게 디테일이 복잡한 스커트인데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옛날에 산, 근데 조금 과한 것 같아서 불편해서 좀 헐렁한 브라우스로 입었고, 위에는 이태리 브랜드 카발리니의 자켓입니다. 오버핏 자켓. 이렇게 쭉 입고, 신발은 고민하다가 좀 검정으로 샤넬 스니커즈로 좀 눌러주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빈티지 샤넬 가방을 매치하고 빈티지스러운 귀걸이 또 보이려나? 이렇게 잘 안, 어, 귀걸이 찍기 어렵네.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귀걸이를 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동영상을 많이 담아보도록 할게요.
저희 식사 나오는데 한 이십 분 걸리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캐시미어를 먹고 살 것 같아. 에르메스도 캐시미어는 몽골 캐시미어 쓴대.
그겠지.
다른 사람들도 다 대박이라고. 체력.
짱이다.
동영상이니까 이걸로 너무 용량을 많이 차지하고 편집할 때 내가 요즘 이걸로 안 해. 너무 눈 아프잖아. 그러니까 그 맥에 있는 프로그램으로 사서 하거든? 그러니까 이걸로 해야 돼.
대단하다.
대단하지?
그래서 좋아, 좋아.
뭐가?
그건 어때? 진짜 별이 쏟아져?
아, 나는 아, 그걸 못 봤어. 우리 그게 하나 단점이야. 왜냐면 비 왔어. 근데 이거는 있었어. 뭐지?
그 게르.
우리 근데 왔을 거 아니야?
그렇게 아예 걔네들이 해놨대. 게르를 호텔식으로 관광객들을 위해서.
어, 아, 어, 침대 이렇게, 그러니까 사 인 일 실이었는데 두 개 놓고 했는데 어머니는 어떤 데 간지 모르겠는데 공동 화장실이랑 공동 그거야. 욕장이야. 그래서 화장실은 깨끗해.
화장실이 있는 게 어디야? 진짜 게르 가면 화장실 없어.
어. 화장실은 그래도 저기 뭐야, 신식 화장실인데 게르에서 화장실까지 너무 멀어. <laughs> 판매 켰어. 먹어.
드시죠.
드시죠. <laughs> 오늘은 그냥 쭉 쉬는 거야? 내일은 몇 시부터고?
새벽. 어. 여덟 시 반 집합이면 장소가 멀면 내일 새벽 네 시 반에 나가야 돼.
근데 나 같으면 오늘 쉬겠다. 대단한데? 있어 보이게. 다 유튜버들은 이렇게 발 사진도 찍고 그래. 이렇게 걸어가는 거 알지?
그래, 이런 거 그냥 진짜 선물해주는 거.
이런 거 찍어줘야 돼. 답사. 이 층 답사가고 있어요.
음. 여기는 일, 이 층은 카페고 삼, 사 층은 무슨 매장같이 분리돼 있는 거. 밑에도 그렇고 뭔가, 어, 뭔가 되게 다 가보자 이따 마시고.
네, 봤어. 블로그에서.
음, 의자 너무 귀엽다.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는 뭐니? 안 나오게 찍기가 어렵네.
이거 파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 팔더라고, 밑에도 가보자.
가격 써있잖아. 삼십오만 원. 시작하면
어, 하고 있어, 지금. 응, 됐다. 그냥 딱 놓으면 그냥 오브제 같은데, 작품같이. 이렇게. 음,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사진 찍는 동영상 말고?
동영상이야. 어머, 들어 앉아 계시네요. 어, 여기 이 주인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런 공사판 같은 생각을. 전시야? 아니면 여기 카페야? 파는 거야. 삼십이만 원. 어? 아. 그럼 나 전화 걸 수, 걸 수 있는 거야? 음. 이거 의자도 너무 예쁘다. 투명 의자는 갖고 싶던데. 음. 음.
고무상이야? <laughs> 고급 고무상? 협탁으로. 침대 협탁. 핑크가 있더라, 핑크가.
핑크가 있어?
응.
예쁘다.
핑크가 신상이래. <laughs> 백사십 얼마.
요, 딱 요 사이즈?
어, 백사십 얼마.
예쁘네.
침대 협탁으로.
그랬나? 나는 그래서 나는 그냥 아 그럼 내가 이미 살았으니까 쌤이 얘기했을 때 다시 안 찾아. 그래서 나는 그냥 legitimacy를 똑같이 적혀 있길래.
이런 서랍장도 너무 예쁘다. 간지난다. 백삼십칠만 오천 원.
이게 다 빈티지라는 거야?
어, 빈티지야. 진짜 은정이 말대로 집에 다 가져가고 싶다. 저 투명 의자랑 앞에 맨 앞에 있는 두 번째 의자 너무 좋다. 어, 이런 거 집에 너무, 너무 예쁘겠다. 화분 같은 거 막 올려놓고. 아, 저런 의자도 있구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귀여워. 어, 먼저 와서 앉아 계시네.
아, 어디서 찍고 와.
응, 글로 갈게. 거기가 시원해. 한 손으로 열기가 힘드네요. 에이, 나 이거 촬영하면서 열기가 힘들어. 일로 가지고 올게, 하나씩.
맛있어.
와, 커피 너무 셔. 여기도 약간 신맛 나는 커피야.
이게 하나. 돈가스 샌드? 도산 비빔면? 비빔면을 시켜, 볶음밥을 시켜? 무엇? 음. 그리고 나는 클라우드 마셔야지. 아, 나 오비라거로 마셔. 네. 화장실 나와서. 아, 그래요? 클라우드로 할게요, 예.
이거 뭐 전용 선 아니면은 뭐 고장, 고장났네 어쩌니 막 이러는데 그냥 다.
아니야, 그냥 산 거야. 다 돼요, 그냥.
나도 그냥 다 했네. 오랜만이 그
주세요. 네.
이건 뭐야?
치즈 아니야?
아니야.
치즈.
껍데기 같은 거.
느끼함이 좀 사라지시나요? 너 이거 안 먹지? 수란. 내가 갖다 먹어. 맛있네. 계란 노른자를 안 먹다니.
계란 안 좋아해.
음, 치즈가 아니라 튀밥이구나. 음. 떡볶이는 맛있어. 떡볶이는 맛있어.
양념장이 좀 특이해. 딴 데랑 달라.
약간 청양고추 그런 거 들어가죠.
고통을 즐기는 거래, 매운맛 좋아하는 거.
고통을 즐겨볼까?